나는 양띠다. 양띠생은 인정이 있고 생각이 깊으며 부드러운 평화주의자가 많다고 한다. 또한 어린아이 같은 성격에 겁이 많고 비관론에 빠지기 쉽고 결정보다는 따라가는 경향과 일이 되지 않으면 불평을 한다고 한다. 또한 낭만적이며 부드러운 음악과 정감에 빠지길 즐겨한다. 나는 또 어디로 가지로 대표되는 이 시대의 슬픈 자화상 베이비부머다. 유엔이 재정립한 평생 연령 기준으로 보면 나는 분명히 중년인데 몸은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어느 날 나는 퇴직 쓰나미 파도에 휩쓸려 은퇴를 하고 인생이 모작을 도울 사회적 인프라가 부족한 현실에서 한동안 공허함과 불안함에 힘든 시기를 지냈지만 힘들 때 내 손을 잡아주던 참 좋은 사람들을 만나 지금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참 행복하다라는 표현을 즐기고 있다. 나는 비 오는 날 우산을 쥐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누구에겐가 아주 조그만 일이지만 어려울 때 우산을 쥐어주는 그런 사람이고 싶다. 맑은 날에 우리는 우산의 고마움을 모르거나 혹은 잃어버리고 쓰레기통에 버려지지만 비 오는 날에는 꼭 필요한 것이 우산이다. 물론 소나기가 오거나 폭우에는 신발도 젖고 옷도 젖어 소용이 없지만 그래도 비 오는 날 우산을 빌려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감사합니다.